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달력이 기록을 공유할 때 팀 달록 2차 데모 발표를 맡은 backend 매트.
Frontend 티거입니다.
네, 저희 데모는 서비스 및 개발 현황, branch 전략, 사용자 인증 방식, API 문서, 그리고 배포 방식, 데모 시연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서비스 및 개발 현황 소개입니다. 티거, 저희가 2주 동안 열심히 달려왔는데 대체 달록은 어떤 서비스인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달록은 공유 캘린더 서비스입니다. 달록의 사용자들은 각자 캘린더를 가지고 있는데요. 본인이 원하는 카테고리를 구독해서 자신만의 캘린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달록 나인이 달록 카테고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3명의 crew들이 그 카테고리를 구독해요. 나인은 MT를 가고 싶어서 일정을 조율하고 싶은데 그래서 카테고리 구독자들의 캘린더를 확인해서 언제 시간이 되는지를 확인하고 적절한 일정에 추가합니다. 그러면 카테고리 구독자들의 캘린더에도 그 일정이 공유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달록은 카테고리 기반으로 쉽고 빠르고 명확하게 일정을 관리하고 공유하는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소개를 들어보니까 빨리 사용하고 싶은데 저희가 지금까지 얼마나 개발이 됐는지 개발 현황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달록은 2차 sprint 기간에 총 54개의 이슈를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서 46개의 이슈를 해결해서 닫았는데요. 어떤 이슈를 해결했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REST docs를 적용했고 social 로그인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와 구독 기능을 구현했고요. Component를 조합해서 메인 페이지, 카테고리 페이지, 그리고 프로필 페이지를 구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포와 배포 자동화까지 완료했습니다. 저희도 얼른 개발을 마무리해서 여러분들께 달록을 선보이고 싶네요. 네, 그러면 저희가 이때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 어떤 branch 전략을 가지고 개발을 진행했는지 매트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우선 저희 달록 상황에 맞춰서 Git flow를 약간 변형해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직 공식적으로 배포된 release 버전이 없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5개의 branch 중 main, develop, feature branch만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달록은 여러 release 버전을 관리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빠른 배포 주기를 가진 웹 서비스의 특성상 복잡한 Git flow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Git flow를 적용한 이유는 저희가 다양한 branch 전략을 경험하면서 팀원들이 직접적으로 장단점들을 느끼고 경험해보기 위한 목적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commit 그래프를 예쁘게 관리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는데요. GitHub Git Flow를 적용한 저희의 commit 그래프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달록의 GitHub repository의 네트워크 탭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달록이 어떤 사용자 인증 방식을 가지고 있는지 소개드리겠습니다. 매트, 어떤 인증 수단을 사용해서 인증을 처리하나요?
저희는 3세대 OpenID인 OIDC 방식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OIDC요? 너무 생소한 용어인데 OIDC가 뭔가요?
OIDC는 OAuth 2.0을 확장한 개념이며 오직 인증을 목적으로 등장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OIDC 방식은 OAuth 2.0 scope에 OpenID를 추가해서 OAuth 2.0 인증 요청을 보내면 리소스에 접근 가능한 access token과 ID 토큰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전달받은 ID 토큰은 일반적인 JWT 형식이며 사용자의 식별 정보가 담겨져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OAuth 2.0만 사용해도 인증 처리가 충분하게 될 것 같은데 왜 OIDC를 사용했나요?
저희가 지금 user profile 정보를 조회하기 위한 기능을 필요로 하는데 이렇게 OIDC 없이 user profile 정보를 가져오게 되면 OAuth 2.0 인증 요청을 통해 resource 접근을 위한 access token을 발급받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access token을 기반으로 user profile resource를 요청하고 그제서야 저희는 프로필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OIDC를 통해서 user profile 정보를 가져올 경우 OAuth 2.0 인증 요청을 보낼 때 access token과 함께 ID 토큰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발급받은 ID 토큰을 서버 측에서 decode해서 user profile을 즉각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OIDC를 사용해서 더 적은 요청으로 인증을 처리할 수 있겠네요. 네, backend crew들이 API 문서화에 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매트, backend 분들이 어떻게 API 문서화를 진행했나요?
저희도 API 문서 자동화를 위해서 다양한 도구들을 고민했었는데 그중에 가장 크게 고민한 것은 Spring REST Docs와 Swagger입니다. 하지만 Swagger는 직접적으로 production 코드에 추가적인 코드를 작성해야만 문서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production 코드의 가독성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는 점이 우려돼서 저희는 Spring REST Docs를 사용할 경우 직접적으로 저희가 production 코드에 작성하지 않고 테스트 코드의 문서화를 위한 코드를 작성하기 때문에 production 코드에 전혀 영향을 가지 않습니다. 또한 테스트가 성공해야만 문서가 작성이 되기 때문에 보다 더 안정적인 production 코드를 만들 수 있다고 판단해서 저희는 REST Docs를 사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네, 이런 고민 과정을 거쳐서 backend 분들이 REST Docs를 만들어주신 덕분에 저희가 협업을 더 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달록팀은 frontend와 backend 모두 배포와 배포 자동화를 완료했는데요. 그러면 backend 먼저 어떤 방식으로 배포를 진행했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기능별 이슈가 완료되면 PR을 생성해서 develop branch에 PR을 요청합니다. PR 요청 시점에 GitHub Action에 명시한 순서에 따라 저희 그 PR이 정상적으로 build가 되는지 성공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코드 리뷰를 통해 PR이 develop branch로 merge가 되면 GitHub에서 webhook을 통해서 Jenkins 서버로 신호를 보냅니다. 신호를 받은 Jenkins 서버는 내부에 작성해둔 Git repository를 pull 받아 build를 진행한 뒤 운영 서버로 build 파일을 전송하게 됩니다. 전송받은 운영 서버는 build 파일을 기반으로 배포를 진행하게 됩니다.
Front는 어떤 식으로 배포가 진행되고 있나요?
저희 frontend도 backend와 유사하게 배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드를 열심히 작성해서 PR을 생성하면 GitHub Actions가 build랑 lint, Prettier를 체크합니다. 체크가 완료되고 코드 리뷰가 완료되면 PR이 merge 되는데요. merge되고 나면 GitHub의 webhook이 Jenkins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신호를 받은 Jenkins는 build 파일을 생성하고요. 이렇게 생성된 파일은 Nginx로 전송됩니다. 그러면 Nginx가 build 파일을 배포하는 순서로 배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티가 그럼 지금 저희가 당장 배포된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아쉽게도 지금 당장은 그렇게 확인할 수 없습니다. 저희가 아까 OAuth 2.0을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OAuth 2.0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frontend 서버가 HTTPS를 제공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저희가 도메인과 SSL 인증서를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데모에서는 local 환경에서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달록 데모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비로그인 사용자가 달록에 접속했을 때 볼 수 있는 첫 화면입니다. 비로그인 사용자는 로그인을 제외한 모든 기능에 접근할 수 없고요. 여기 이 부분에는 나중에 달록에 대한 소개와 달록 사용법을 기재할 예정입니다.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면 로그인 modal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social 로그인으로 인증을 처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social 로그인 버튼을 4개 만들었고요. 그러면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글 로그인을 마치면 달록 서비스에도 로그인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 사용자는 메뉴, 달력, 카테고리 페이지, 프로필 페이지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프로필 페이지로 가면 이렇게 로그인한 유저의 이름과 계정과 프로필 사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 페이지로 가면 전체 사용자가 생성한 카테고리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성 날짜와 카테고리 이름, 그리고 저희 구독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다시 달력 페이지로 가면 이렇게 현재 달의 캘린더를 확인할 수 있고, 이전 버튼을 누르면 이전 달의 캘린더, 이후 버튼을 누르면 이후 달의 캘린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Today 버튼을 누르면 오늘이 포함된 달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플러스 버튼을 통해서 일정을 추가할 수 있고요. 추가된 일정은 이 캘린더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뉴를 열면 내가 만든 카테고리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카테고리를 추가하거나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카테고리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Demo Day라는 카테고리를 만들면 전체 카테고리에서 현재 날짜와 함께 방금 만든 카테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카테고리 구독을 가능하고 나중에 일정에서 그 구독한 카테고리의 일정들을 모두 한눈에 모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연은 여기까지고요. 이런 달록 서비스를 만든 <laughs> 저희 팀입니다.
어, 네, 지금까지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